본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께는 최신 트렌드를 정리한 AI 전자책을 무료로 드립니다. 제주반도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최근에 강세를 보여줬던 제주반도체 조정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반도체주가 조금씩 올라오는 그런 모습인데 이에 기대감이 다시 커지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 제주반도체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 예정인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제주반도체는 여기서 저전력 반도체, on-device A 뭐 이런 이슈로 이제 강하게 올라간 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조정을 굉장히 많이 받고 최근 들어서 다시 살아나는 모습이죠. 그래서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서 1차 상승이 또 나왔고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강세 흐름이 나와야 됩니다. 예, 기술적으로 봐서도 상승세를 이제 보여야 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지금 기대를 해볼 만한 요소들이 좀 생겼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최근에 이제 GTC가 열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GTC에서 이제 보게 되면은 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와 이제 좀 연관이 된 좋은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이 엔비디아가 이 저전력 D램, 이 SOCAM을 이제 이용을 한 저전력 D램에 대해서 많이 언급을 했거든요. 그래서 개인화 슈퍼컴퓨터와 관련된 그런 내용들이 많이 나왔는데, 슈퍼컴퓨터는 이제 뭐 기업에서 뭐 일부 기업들만 막 갖고 있는 그런 거잖아요. 예, 그런데 이거를 개인용으로 이제 개발을 하는데 거기에 이제 들어가는 D램, 요런 것들을 이제 엔비디아가 이제 활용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직은 뭐 우리나라도 개발을 하긴 했지만 지금 얘기에 따르자면은 마이크론이랑 뭔가 엔비디아랑 뭔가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저전력 반도체와 관련해서 좀 이슈가 좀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요새 이제 소캠 관련된 종목들도 이제 올라오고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 LPDDR과 관련된 이슈도 당연히 있는 거겠죠. 그리고 뭐 하이닉스도 비슷한 것들을 이제 발표를 해서, 자, 이와 관련된 종목을 또 관심 있게 봐야 되는데, 이 제주 반도체가 이것 때문에 과거에 많이 올렸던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와 관련된 이슈로 인해서 제주 반도체가 강세를 보여줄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아까 전에 나온 내용은 LPDDR5입니다. 예, 근데 지금 출시를 하는 게 LPDDR4예요. 그러니까는 좀 느리죠. 예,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저거와 관련해서 수혜주냐, 이렇게 하면은 수혜주긴 수혜주죠. 관련된 거를 계속해서 해왔기 때문에. 예, 그런데 이제 4를 하고 이제 5는 이제 시장 진입을 하고 개발을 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지금 보시면 LPDDR4X 개발이 80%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직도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실질 수혜주가 되기에는 아직 시간이 많이 필요해요. 그런데 주식시장 그런 거 상관없고 그냥 이 여기와 엮여 있으면은 강세를 이제 보여주기 때문에 이 LPDDR5와 관련해서도 제주반도체가 이슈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본격적인 상승세가 안 나왔기 때문에 좀 기다려 보시고 기다려 보시다 보면은 이제 급등세가 이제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제주반도체가 이때 상승할 때 좀 느리게 움직였어요. 다른 반도체주가 많이 올라간 이후에 뒤늦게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조정도 뒤늦게 받기 때문에 또 요번에도 반등이 나올 때 뒤늦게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다. 뭐 요런 점은 이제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올라서기만 하면은 정말 시원시원한 흐름을 보여주는 제주 반도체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좀 지지부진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지만은 한번 강세를 보여주면은 쭉쭉 갈 수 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안 움직인다고 막 팔고 그러기보다는 조금 더 인내하고 기다리는 전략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제주반도체 주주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70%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켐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켐, 알테오젠, HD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